안녕하세요. 채령e데이 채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영상은 애플워치4 에르메스 모델 stainless steel case with Fauve Barenia leather single tour deployment buckle입니다. 보시면 현재 지금 나와 있는 애플워치 4인데 여기에 에르메스 모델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에르메스의 상징 오렌지 컬러와 애플워치의 조합 보이시죠? 굉장히 명품스럽고 참 기대됩니다. 제가 언제 에르메스 이 상자를 뜯어보겠어요. 네, 제가 <laughs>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참 고급져요. 상자도 고급지지만 이렇게 언박싱하기 위해서 비닐을 뜯는 것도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자, 어머, 이 뭐시여 이거 한 번에 쭉 가는 거 아니야? 이 뭐시여? 아, 비닐이니까 막 뜯어도 되지 뭐. 이런 거는 쿨하게. 짜잔. 와, 여러분 박스 자체도 보관 할만하겠다. 고급지네 진짜로. 어쩜 좋아. 애플워치 이거 에르메스 상자도 너무 이뻐. 에르메스 상자 저 처음 만져봅니다. 자, 짜잔. 와, 너무 이쁜데? 근데 상자가 하나 더 있어. 이건 뭐야? 우와, 아무것도 없다. 이게 본품인 것 같아. 그쵸? 시계 모양. 와, 한번 오픈해볼게요. 아, 여러분, 이건가 봐. 이건가 봐. 시계가 이건가 봐. 네, 애플워치4 에르메스 모델의 본품 구성품입니다. 지금 들어가 있는 메인 케이스에는 이렇게 애플워치 본체가 들어가 있고 magnetic 케이블이 들어가 있으며, 그리고 이 케이블 어댑터죠. 어댑터가 지금 이 모양인데, 이 제품이 지금 일본에서 구매한 제품이라서 지금 이 어댑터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최고급 에르메스 모델 가격은 일본 엔화로 15만 9,800엔, 15만 300엔이라고 하네요. 180만원 정도를 내가 지불을 하고 에르메스 모델을 찬다. 나는 조금 솔깃하긴 해. <laughs> 좀 솔깃하긴 해. 왜냐면 180만원, 200만원대 에르메스 차고 다닐 게 있나? 내가 원하는 지갑도 그 정도는 안 하던데. <laughs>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박스 안에 또 박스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에르메스 모델에만 밴드가 두 개가 들어간대요. 두 개. 그 중에 하나는 스포츠 밴드. 스포츠 밴드. 짠. 짜잔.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조깅하거나 이럴 때, 이건 별로 안 이뻐. 별로 안 이쁘네. 설명서. 내가 제일 원하는 건 이거야, 지금. 에르메스 가죽. 애플워치4 최고급 모델, 에르메스 모델의 제일 기대작. 이 시계에 어울리는 가죽이 어떤 컬러일까요, 여러분? 두두둥. 짜잔. 근데 이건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애플워치의 기계가 비싼 거야? 애플워치 에르메스 모델 가죽이 비싼 거야? 에르메스 가죽이 워낙 유명하고 또 고가의 가죽이잖아요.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와, 내가 봤을 때는 본품 구성품에 애플워치가 이 정도 쌓여있다 그러면 이 개인 상자에, 개별 상자에 가죽이 이렇게 따로 들어가 있는데, 나는 솔직히 에르메스 가죽줄 때문에 이 최고급형 모델이 좀 비싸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오픈을 해볼까? 두두둥. 와, 또 쌓여있어. 포장 또 돼 있어. 와. 이거는 그냥 설명서. 아까 스포츠 밴드에 들어가 있는 그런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 이쪽인 것 같네요. <gasps> 어머, 세상에. 이것도 따로 분리돼 있다. 여러분 양쪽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가 돼 있다. 보여요, 여러분? 이렇게? 아, 안 보이구나. 짜잔. 이거랑 이쪽이랑. 와. 그렇지, 여러분. 가죽 볼 줄을 <laughs> 모르지만 <laughs> 뭔가 고급스럽다. 와, 박음질 박힌 거 봐요, 여러분. 박음질. 아, 이걸 조심스럽네. 가죽 기스 날까봐. 와, 박음질 박힌 거 봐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시계 본체. 네, 한번 애플워치의 본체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따다단 따다단 따다단. 영롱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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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와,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 좋습니다. 이 본체에 에르메스 가죽을 한번 끼워 볼게요. 아, 딱 소리 난다. 여러분, 갖춰지고 있어, 갖춰지고 있어. 에르메스 시계로 갖춰지고 있어. 여러분, 너무 이쁘다. 가죽 시계 너무 이쁘다. 한번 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세상에 내가 이런 비싼 시계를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어서 저 버클 시계를 어떻게 끈을, 가죽 끈을 어떻게 다는지도 몰라가지고 헤매다가 결국은 에르메스 본품에 있는 사용설명서를 펼쳐봤습니다. 근데 친절하게 저 같은 분들을 위한 그림으로 설명서가 되어 있어요. <laughs> 자, 한번 그림을 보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모르시는 분들, 혹시 모르시는 분들 제 영상 보고 따라하세요. 아셨죠? <laughs> 여기 똑딱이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됐다. 이 부분에 넣어요. 넣어서 여기에 내 손목 크기에 맞는 걸 끼워서 끼우는데, 아, 첫 시계라서 구멍이 잘 뻑뻑해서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넣었어요. 구멍을 넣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는 거지요. <laughs> 와, 오늘 시간 별로 안 들이고 바로 했다. 그치? 나 천재인 것 같아, 여러분. 이렇게 기계는 만져봐야 알아. 만져봐야. 어? 만져봐야 아는 것 같아. 버클 맞춰서 이렇게 끼운 거고, 제가 한번 실제로 제 손목에 맞게끔 해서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 어떡해. 맨 끝에도 크다. 이거 혹시 애플워치4 에르메스 모델 남녀 시계 따로 있어요? 아, 그래요? 43mm? 봐봐, 보여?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돼?
와, 이만큼이나 커. 이게 내 손톱이 혹시 내 가죽줄 상하게 할까봐 조심스러워. 여러분, 일단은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렇지만 제가 처음 이거를 차고 느낀 점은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겁니다. 근데 다만 이 가죽줄이 여자들이나 아니면 일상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타자를 치거나 일상적으로 이제 생활을 하실 때 에르메스 가죽이 얼마나 이런 잔기스나 스크래치에 강한지는 모르겠지만 좀 그런 염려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좀 그런 거에 있어서 시계를 좀 너무 조심스럽게 차고 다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처음 드는 생각은 애플워치나 시계에 전혀 관심 없는 여자인 저로서는 처음 봤는데 이거 갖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더군다나 애플워치는 제가 개인적으로 전혀 관심도 없던 모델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제 지인이 이제 일본에서 구매해온 이 시계를 리뷰를 하면서 제가 오픈을 해봤잖아요. 근데 굉장히 갖고 싶어요. 고급스러워요. 뭔가 스포티하면서도 이 가죽 컬러가 지금 이 컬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상생활에 여자들의 그 코디에 있어서 전혀 이렇게 붕 뜨지 않은 조화로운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보시면 이제 각자 설정할 수 있는 국가가 나오고요. 여기서 한국어를 제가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와, 터치감이 엄청 좋은데? 내가 애플워치를 따로 다른 거는 써보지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 이거를 한번 대충 찍었는데도 인식을 해. 굉장히 좋은데? 애플워치가 연결되었습니다. 동기화 중입니다. 와, 여러분 바로 대한민국 시간 딱 잡네. 시간 딱 잡네. 동기화가 좀 꽤 시간이 걸리네요. 네, 여러분, 그 동기화를 기다리는 동안 제가 찾아본 자료에는 이번 에르메스 애플워치4 시리즈의 이전작인 애플워치 3 시리즈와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봤거든요. 외관상의 모양은 이 본체 화면 크기가 기존보다 약 30%가 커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모서리 부분이 둥그러지고 그 뒷면 재질, 제가 이걸 다시 또 벗어야 되는데 뒷면 재질 세라믹과 사파이어 글라스로 이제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뒷면 재질을 보시면 변경된 게 그 세라믹과 사파이어 글라스로 변경이 된 부분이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 제가 이거를 카메라를 좌우 반전이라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 기능상으로의 변경은 심전도 측정 기능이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현재 미국만 가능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세 가지 모션 인식이 있는데 넘어짐과 그리고 미끄러지는 거, 그 다음에 추락한 부분. 1분 동안 그 움직임이 없으면 자동으로 119에 신고가 되지는 그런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막 세상 좋아졌다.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모서리 부분이 둥그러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이 인터페이스를 보시면 이 화면에 직접 둥그러진 부분이 보이시죠? 네, 이게 디자인상으로는 크게, 외관상으로는 커졌네. 이런 부분이 둥그러졌다는 게. 그리고 이렇게 비교 말씀을 드리면서 동기화가 완료됐어요. 핸드폰하고. 자, 이제부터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활동, 심박수, 운동, 음악, 메시지, 타이머, 캘린더, 지도, 모든 앱. 아, 모든 앱. 여러분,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를 누르는 건 줄만 알았는데 돌리니까 뭔가 시계에서 뚝뚝뚝 끊기는 그런 게 감지가 돼요. 햅틱 피드백. 여기 어플의 페이스 갤러리라고 들어가면 이렇게 페이스 갤러리 여러 가지 모양이 쭉 나와 있어요. 근데 뭐 미키마우스도 있고 뭐 불과 물, 사진, 뭐 숫자, 심플, 심호흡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이건 무엇입니까? 이 시계는 무려 애플워치4 시리즈의 제일 비싼 버전 에르메스입니다. 에르메스에만 가질 수 있는 이 디자인 보세요. 이거 애플워치4 시리즈의 에르메스 버전의 디스플레이입니다. 보시면 이런 기본 에르메스 로고가 박힌 이런 시계 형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직접 어플로 해서 시계로 변경을 가는 시계 그 메인 화면을 바꿀 수가 있대요. 시계 그 무엇이냐? 페이스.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 이뻐. 이거. 요 자체에서도 색깔이 변경 가능하네. 아, 시계 초점 시계. 이런 게 있구만. 내가 디자인을 할 수 있네요. 이거네. 이걸로 내 마음대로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내 마음대로 추가. 우와! 자, 헉, 나 이거 살래. 나 갖고 싶다 이거. 너무 이쁘다. 헉, 간지야, 더 간지야, 더 간지. 어떡해. 이쁘다. 짜잔, 여러분. 지금 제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차고 있어요. 제가 어플로 원하는 그 메인 인터페이스를 설정을 해서 이렇게 차고 있어. 이쁘죠? 좀 딱 맞았으면 더 좋았을 건데 그래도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떻게 나 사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기능적인 부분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기능적인 부분은 애플워치를 제가 처음 써봤기 때문에 이 워치 이런 그 뭐 갤럭시나 애플워치를 제가 처음 사용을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능적인 부분은 제가 뭐 더 만져봐야지만 알겠지만 이 디자인과 뭔가 이 제 손에 탁 감기는 이 모든 것들이 그냥 한마디로 간지가 난다. 여자가 차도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다. 이쁘죠? 근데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 이제 언박싱을 하고 마무리를 하는 단계에서 제가 느낀 부분은 그 애플워치4 시리즈에서 에르메스 이 시계를 제가 직접 차봤잖아요. 좀 그런 건 있어. 100만 원대, 200만 원대가 아닌 100만 원대의 시계를, 그것도 에르메스 로고가 박힌, 이 시계를 살 수 있다는 것? 좀 욕심이 나요. 그런 부분이. 좀 혹하는 것? 그 100만 원대, 200만 원까지는 아니겠지만 한 100 몇십만 원대로 이 APPLE 감성과 에르메스의 감성을 같이 내 손목 하나로 감고 다닐 수 있다는 것. 이 자체가 저는 그것만으로도 마음에 들어서 이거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laughs> 지금 이 리뷰 언박싱한 이 제품은 제 아는 분 제품이라 제가 따로 더 손은 못 대겠지만 그래도 이거는 제가 여자 버전 이 인치를 찾아서 한번 차보고 그게 맞다 그러면 저 이거 사러 갈 거야. 살 거야. 그리고 좀 아쉬웠던 부분은 뭐냐?
아까도 제가 리뷰 중에 말씀드렸지만 이 가죽줄이 좀 스크래치, 여자는 손 네일을 했기 때문에 조금 네일 손톱 위에 아트를 했을 경우나 손톱이 날카로워져 있잖아요. 그래서 생활을 하거나 여러 가지 있었을 때 이 스크래치가 조금 신경이 쓰일 것 같아. 그래서 아까 이 제품을 가지고 있는 분한테 여쭤보니까 사피아노 재질의 시계줄이 있대요. 근데 주문이 안 된대. 재고가 없어서 안 되는 건가? 그렇죠. 그러면 이 줄 말고 사피아노 재질의 줄을 따로 주문을 할 수 있는 거죠. 사피아노 재질 갖다 쓰면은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 가죽줄, 정말 에르메스 감성, 이 에르메스의 기본 컬러, 주황색과 이 브라운, 오렌지와 브라운 컬러는 정말 마음에 드는 컬러긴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제가 자주 사용을 못할 것 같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조금 있을 것 같고, 만약 제가 선택한다 그러면 이 애플워치 감성의 사피아노 에르메스 줄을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로써 애플워치4 에르메스 최고급 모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뿅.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남자 손에도 커. <laughs> 이 뭐야?